그래서 진리의 영이라고 하는 이 진리의 영의 열매가 열려야 되는데, 진리의 영의 열매가 뭔데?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가 주렁주렁 내 안에 열려야 돼. 이거 진리의 영이라고 그래. 말씀의 영이, 말씀이 내게 주렁주렁 열려야 돼. 성경은 큰 나무고 그의 가지는 말씀이요, 모든 과일은 가지에 열리지 통나무 나무에 열리질 않아요. 그 말씀의 열매가 열린 거예요. 어째서 앉아서 기도하면 우리 자식을 위해서 아버지 내가 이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사업에 이런 엉뚱한 짓을 빌고 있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의 영을 받지 못해서 그래. 그럼 그 사람들이 왜 진리의 영을 받지 못했을까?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렇게 성경은 나와. 세상은 능히. 그렇게 그 사람이 아직도 종교인이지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세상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지금도 입만 무성하고 나 목사요, 나 장로요 하고 직분만 받고, 종교인들 또 직분이 없다 할지라도 교회에 나와서 이 새벽에 하나님, 제가 이 새벽에 내가 사업을 하다가 빚을 많이 져버렸는데 이 빚 때문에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고달프니 이 빚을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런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내가 살겠습니다. 이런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그래? 세상 사람이라고 그래. 세상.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세상 사람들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그 말이에요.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니라. 보고 싶어도 못 봅니다. 알고 싶어도 알지도 못하는 거예요. 이게 진리의 영입니다. 그런데 이 열매가 입만 무성했지 이 열매, 진리의 영이라는 열매가 열리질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게 샤마임이에요. 여러분 속에 뭘 주셔가지고 진리의 영을 여러분 속에 두셔가지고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십구 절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니라. 그럼 이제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게 샤마임입니다.